와우!
아, 너무 덥고 막, 아, 여기 모기가 이렇게 많냐.
어, 갑자기, 아, 차니까 긴장돼.
어제 뭐
어, 차니까 긴장돼.
자, 꽉 했어요? 자, 꽉 하시고.
어, 어, 씨.
자, 소감.
아, 사랑하는 어머니 보고 싶습니다. 저 남자가 되어 돌아오겠습니다.
그, 그 노래 뭐죠?
화이팅!
에이치오티의 자유롭게 날.
자유롭게 날 수 있도록 해요.
제목이요? 아, 그 노래를 원곡 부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자, 자, 자유롭게.
자유롭게 날 수 있도록.
어우, 예. 오케이. 야, 진짜 노래 잘 어울린다.
자,
잠깐만, 잠깐만. 어, 나 잠깐만, 이거 불안해. 뭔가 불안해. 아, 좀 엉덩이가 조금만 더.
자,
아.
됐어요? 편합니까?
아픈데요? 아우, 아파.
아파요?
아, 정상이죠, 아픈 게.
아니죠.
아프긴 아픈데 괜찮아요.
OK，
어, 잠깐만.
林医生，下雨好，再见了啊。
오케이. 아,
자유롭게 날 수 있도록 일발 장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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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롭게 날 수 있도록.
好，next。
우! 어, 키 너무 높다. 너무 철없던 날들의 나는 꿈이었어. 야, 와우, 와우, 야우, 아우, 아우, 무슨 자유롭게, 아우, 자, 키 너무 높아. 자유롭게 날 수 있도록. 내 머리 어떡할 거니? 너무 어렸던 날들의 작은 꿈이었어. 아, 어, 뭐야, 왜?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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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도해 주는구나. 아, 어, 어, 오케이.